아! 아! 아, 너무 아파. 뭐야, 누구야? 오빠야? 아, 아파. 아, 누구야, 진짜. 나와라.
오호, 주스 먹어야지. 먹기 전에 흔들고 드십시오. 오. 야, 먹어야지.
뭐 하는 거야?
왜? 흔들고 드십시오.
어? 오빠!
응?
바보야? 먹기 전에 흔들고 마시라는 말은 들고 흔들라는 말이잖아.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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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됐어, 마셔. Oh yeah, 방 꾸미기. Oh yeah, 이거를 이렇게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달면은. 누구세요?
야, 에이미, 나 들어간다.
안 돼. 안 된다고!
야, 할 말 있다고.
뭐야!
왜 문을 안 열어?
아, 왜 들어오냐고!
할 말 있어, 빨리 앉아봐. 앉아봐. 진지하게 할 얘기 있어.
아, 뭔데?
돈 좀 빌려줘.
뭐래!
돈 좀 빌려줘.
없어! 아, 없다고!
없어?
야, 네 은행이냐?
진짜 없지?
없다고!
돈 생기면 연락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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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왜?
어디 가려고?
나 장민철 만나러 가지.
아, 그래?
어, 왜? 돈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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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왜?
밖에 나가서 늘 뒤를 조심해.
뭐래? 돈 생기면 말해.
아, 심심해. 재밌는 일 없나? 어? 뭐야? 사진을 보냈다고? 응? 어? 뭐야? 이마를 보세요. 어깨를 보세요. 팔꿈치를 보세요. 바보? 야! 재밌는데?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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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맛있다.
아, 아 먼지 엄청 묻었네. 아, 아까워. 아, 어쩔 수 없지. 어? 쓰레기통이다. 오케이. 하나, 둘, 셋!
뭐야? <laughs> 맛있다.
과자가 저기로 들어간다고. 제가 오빠를 위해서 인터넷에서 본 빵 터지는 핫도그를 만들어 볼게요.
Go!
따봉. 이번 안 떨어지네요, 과자가. <laughs> 에이, 에이미! 이거 뭐야?
엄마가 사놓은 핫도그인데 난 먹었거든. 오빠 거야.
내 거야?
어.
달라고 하지 마.
어, 오빠 먹어.
<laughs> 맛있겠다. 아, 그래. 와! 뭐야!
아, 누가 볼 때는 다 맞이 보고 뺏기래! 어, 진짜? 아, 됐고. 리코더 시험 본다니까 얼른 리코더부터 연습해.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처량한 리코더 연주 보시죠. 옆에 흔둥이가 웃는다. 흔둥이가 웃어.
야, 안녕하세요. 오빠가 게임 현질을 했다는 소문을 듣고 제가 찾아왔습니다. 오빠는 지금 깊은 잠에 빠졌고요. 제가 몰래 오빠 핸드폰 게임에 접속해가지고 아이템 선물하기로 저한테 아이템을 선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네 얼굴 에이미.
뭐래? 네 얼굴 좋은 말인가?
나쁜 말 같지 왜? 오케이. 어우 깜짝이야. 이거 뭐야. 얼굴 왜 이렇게 생겼어 진짜. 이씨. 아유 진짜 못생겨가지고 씨.
뭐가? 나 불렀어? 야, 여러분들 이제 여름입니다. 여름이면 뭐가 생각나세요? 하나, 둘, 셋. 그렇죠, 모기죠. 모기가 생각나는 김에 에이미에게 모기 떨어지는 몰카를 해보다 두둥. 바로 가시죠. <laughs> 아, 식사 중이셨다고 죄송합니다. 뚜루루루루루. 자, 얼굴이 더 부어 보이게. 오, <laughs> 오, 물을 넣으니까 더 이렇게 리얼해지네요. 오! <laughs> 스타킹스도 이렇게 한 거 아니냐고. <laughs> 어, 잠깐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너 누구야? 자, 그럼 에이미 놀래키러 가시죠.
아 더워. 다녀왔습니다. 아, 물, 물. 아씨, 물 먹은 하마가 있네, 씨. 아, 더워. 아, 물.
<laughs>
아, 하지마! 아, 진짜.
왜 그래, 녀석아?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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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눈 안마기 브이알인 척하고 에이미 놀리기. 오, 오. 오! 오, 진짜 같아. 오, 오, 진짜 같아.
다녀왔습니다. 우와!
오,
와, 오빠 이거 뭐야? 와, 이거 브이알이야? 와!
오, 보스 나타났어.
나, 아, 아. 아.
방어, 방어. 공격, 공격, 공격.
아, 뭐?
잠깐만, 잠깐만.
뭐야?
야, 보스 좀 물리치고. 야, 야, 잠깐만, 잠깐만, 보스 좀 물리치고.
지금 보, 보이지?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브이알이야, 브이알.
보이잖아!
보이는 네가 보이고 내가 거리지.
아, 아 보이는 것 같은데?
오, 오, 진짜 같아. 오, 오, 진짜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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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괴물아, 물리, 괴물아. 아, 아, 거의 물리쳤어. 거의 물리쳤어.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잡았어. 어, 진짜 리얼해. 어, 진짜 괴물 같아. 어, 진짜 리얼해. 어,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물리쳤어. 거의 물리쳤어. 기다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너 시켜줄게. 기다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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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냐?
뭐가?
너 보이지?
뭐가 보여? 지금 게임 중인데. 아, 지금 빨리 물리쳐야 돼.
아, 나도, 어, 나, 아, 나도 하고 싶다고.
그 안경 빨리 벗고, 안경 벗고 와. 어, 어, 시켜줄게.
진짜? 으뜸아!
에?
엄마 눈 마사지기 어딨니? 엄마 눈 마사지기 좀 가져와. 엄마 눈 마사지기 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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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아, 빨리!
아, 안 돼요.
빨리 줘! 뭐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물감 내가, 그 물감 이렇게.
아, 진짜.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